먹어요. 먹으세요. 우리 아가 먹으세요. <laughs> 먹어요, 먹어요. 먹어. 애기야, 아유, 어, 우리 애기 겨울에 얼어 죽었는 줄 알았잖아요, 엄마가요. 근데 이렇게 살아있었어요. 이 추운 겨울을 어떻게 지냈어요? 응? 엄마도 없이. 어? 그 허벌판에서 어디서 살았어? 겨울에. 애기가. 응? 아이고, 우리 애기가 저렇게 많이 컸어요. 응? 응? 갓난 애기가. 응? 갓난 아기가 저렇게 많이 컸어요. 살아있었어요. 응? 엄마가 그냥 포기했는데, 응? 잘못됐겠거니 그랬는데, 애기야, 많이 먹어요. 그거 다 먹어요. 저희에 가서 또 먹어요. 알았죠? 엄마 갈게요. 밥 주러. 어, 아직까지 몇 군데 줘야 되는지. 어, 이제 몇 군데 못 줬잖아, 엄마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군데, 여기까지 다섯 군데 이제. 사료 좀 주고 가야 되는데, 오, 오다가 줄게. 다섯 군데밖에 못 줬네?